수제 덧가방에다가 고정용 공구 이렇게 해서 여러 개 까는 거. 뒤진다 돈가스인데, 아, 아, 돈가스인데 양만 많은 거. 이게 뭐라고 할까? 양산형 물량 돈가스, 무한리필. 그래, 무한리필 돈가스로 갑시다. <laughs> 깔아도 계속 까는 거야. 좋아요. 음, 맵은 정신병원에서 하겠네. 정신병원은 덫 깔기 괜찮죠. 나름 할만하죠. 덧구 밭이 괜찮냐고요? 솔직히 별로 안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 돈 때문에 쓰는 거야. 쓴다고 하면은 그냥, 그냥 그저 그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동의하는 병동이고 물량으로 승부하는 세팅이에요. 물량과 스피드, 이걸로 승부한다. 아, 루인이 터지고 시작하네요. 맙소사. 망설이면 맞는 거야. 박살 내고 덫은 약간 비껴 설치해 놨습니다. 뭐야? 아, 서로 딴 데로 갔네. 자, 첫 번째 손님 등장하셨고요. <laughs> 비껴나간다고 다 비껴나, 아, 안, 안 가는 거 아니야. 유도하면 다 걸려요.
이 판에서 삼퍽 게임이라니 삼퍽이 대세인 것인가.
조용히 봐. 자, 지금 돈가스 리필할 시간이거든요. 저기도 지금 돈가스 주문 들어왔어요. 저건 뭐야? 여기 바로 옆에 있는데?
아, 바로 살렸어. 이건 충실하게 tunneling 하자. 아, 좋아요. 삼발전기에 두 번째 거는 거. 어, 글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폭죽인가? 나이스! 이거, <laughs> 이것이 물량이다. 희망편. 다시 걸고. 아, 바로 살렸어요. 시계인가 보다, 이거. 시계 아니네요. 자, 이러면은 상황이 급 좋아졌죠. 벌써 한 명 죽였어. 일 분, 아니, 삼십 초 사이에 일 킬을 했어. 다시 걸고 천천히 걸 깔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한번 따라가 봅시다. 얼마나 잘하는지. 보니까 자신 있는 것 같거든요. 어그로 끌라고 나 따라오라고 한 대 맞아주죠. 여기는 좋은 구간은 아니야. 유사, 유사판자 구간이거든요. 넘을 거잖아. 이런 거는 손쉽게. 일단 구간이 구려가지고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구분이 안 됐네요. 간단한 심리전 이겨냈고요. 이거 돌리나 보자. 안 돌려. 덫을 또 어디다 깔까요? 이 층? 저쪽 돌아갔네. 그냥 사람을 잡자. 덫 그만 깔고. 라고 말은 하면서 몸은 솔직하다. 좋아요. 어우, 여기 하나 더. 아니야, 리필 중단 선언 아닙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전부 다 깔아버린다. 여기 있다. 뭔가 지나가죠. 너 medikit 어디 갔니?
아이고, 이건 여기로 유도하려 그랬는데, 여기로 유도하려 그랬는데 실패를 했고. 그러면 걷어갑시다. 다시 들고 걸고요. 안광을 딱히 가릴 필요 없어 저기는. 아, 이거 여기 여기 하자. 여기 이렇게 뛰어내리거든요. 뛰어내리자마자 찰칵 하면서. 자, 바로바로 살리긴 하네 애들이. 안으로 들어갔다. 이 층, 이 층으로 가서 돌리고 있고. 살. 자, 이 차전 시작해볼게요. 네가 그렇게 생존을 잘해? 나도 인코스, 나도 인코스, 인코스. 살 내고. 아이고, 이쪽입니다요. <laughs> 걸고요. 어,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나중에 언젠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비껴서 덫을 설치하는 게 나, 장땡이라니까. 덫을 해제를 했어요. 얘도 한 번도 안 걸려있는 애거든요. 한 대. 발전기 세 개 모이게 하는 건 편하지. 근데 고인물들은 그거 안 통, 안 통해 그거. 너무 빨리 잡히는 거 아니야? 기흥년 존 하나도 이용 못하고. 야, 칼찌르기. 이 층 거 돌리네. 또 죽었는데? 이 픽 잡으러 가보자. 아, 덧가스를 의식한 건가? 더, 더 걸릴까봐?
아이고, 이 공중 돈가스 위에서 떨어지면은 먹을 수 있는 이 공중 돈가스죠. <laughs> 아까 설치해놨죠. 다양한 무한리필 돈가스를 지킬 수 있어요. <laughs> 정확. 아이, 맛있어. 근데 어디죠? 여기 있다. 아이고, 죽여달라고 그냥. <laughs> 돈 내고 가신다고. 그쵸? 돈을 내고 가셔야죠. 이렇게 해서
창문으로 뛰어내리면서까지 먹고 싶은 그 맛. 살구의 대왕 돈가스. 무한 리필 행사 중.
감사합니다. 아이고, 유튜브가 감사합니다. <laughs> 개꿀잼이네. 여기 뛰어내리면 이제 더 걸리는 거죠. 아이고. 어디서 지금 무전취식 하려고. 돈 내, 돈. 아, 띵이 바나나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사라. 아우. 더 온맵에 깔려있는 거 봐. 이렇게 가다가 을 밟고 밟자. 을 착. 음, 맛있어. 옴뇸뇸. <laughs> 좋아요. 올킬입니다. 저도 제 돈가스 먹습니다. 음, 자, 칠만 칠천 원. 나름 만족. 재밌네, 재밌네.